40에서 50대 이상이 되면 면역력, 소화 건강, 심혈관 질환 예방 등 다양한 건강 이슈에 신경을 쓰게 되는데, 이 시기에 흔히 지나쳤던 과일인 키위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키위는 상큼한 맛뿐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다양한 건강 효능과 영양소를 품고 있어 중년에게 꼭 필요한 과일입니다. 먼저 키위는 소화 건강에 탁월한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키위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키위에만 존재하는 아크티니딘이라는 천연 효소는 단백질 분해를 도와 소화가 어려운 고기나 유제품 섭취 후에도 소화 부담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키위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변비나 복부 불쾌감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100g당 약 2에서 3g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아크티니딘은 단백질 소화를 촉진해 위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로 키위는 면역력과 항산화력 강화, 그리고 노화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키위는 비타민C 함량이 매우 높아 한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80% 이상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높여 감기나 각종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키위에는 비타민 E, K, 폴리페놀, 카로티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노화 방지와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100g당 70에서 90mg의 비타민C가 들어있어 하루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고, 비타민 E와 K는 세포 보호와 혈관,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카로티노이드와 폴리페놀은 항산화 효과와 함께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로 키위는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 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키위에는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 효과적이며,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K와 칼슘, 인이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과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며, 비타민 K와 칼슘, 인은 뼈 형성과 유지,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키위는 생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껍질을 벗기거나 반으로 잘라 숟가락으로 떠먹는 방법이 가장 쉽고 영양소 손실도 적습니다. 최근에는 껍질째 먹는 방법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 껍질에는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단, 껍질째 먹을 때는 깨끗이 세척하고 유기농 키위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샐러드, 스무디, 요거트, 오트밀, 디저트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고 상큼한 맛이 육류나 해산물 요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키위의 아크티니딘 효소는 고기 연육에도 효과적이어서 고기나 생선을 재울 때 키위즙을 약간 넣으면 육질이 부드러워집니다. 잘 익은 키위를 냉동해 스무디나 아이스 디저트로 활용하거나 잼이나 파이, 케이크 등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일부 사람은 키위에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으니 처음 먹을 때는 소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고, 키위의 비타민 K는 혈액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항응고제 복용 중이라면 전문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키위는 연중 구할 수 있지만 신선한 제철, 가을 물결표 겨울에 먹으면 맛과 영양이 더 뛰어납니다. 키위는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해 40에서 50대 중년의 건강관리에 매우 적합한 과일입니다. 소화 건강, 면역력 강화, 심혈관 및 뼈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키위의 힘, 오늘부터 식탁에 꼭 올려보세요. 키위 한 개로 시작하는 건강한 하루, 중년의 활력을 지키는 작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